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이천 시즌 삼 오늘은 육십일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rust, trust, tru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믿다 또는 신뢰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trust, 신뢰한다, 믿는다, her, 그녀를 in everything. 이때 in everything 하면 매사에 있어서, 모든 것에 있어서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I trust her in everything. 나는 매사에 있어서 그녀를 신뢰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dvise, advise, adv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충고하다 또는 조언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Please advise, 조언 좀 해줘, 충고 좀 해줘. Me, 나에게 how to 동사 원형하면 어떻게 하는지를 또는 무엇을 하는 방법을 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how to cook this, 이것을 어떻게 cook, 요리하는지를, 즉 전체적 의미는 Please advise me how to cook this. 이것을 어떻게 요리하는지 조언 좀 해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긴급사태 또는 응급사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emergency number, 이때 emergency number 하면 긴급 전화번호, 응급 전화번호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긴급 전화번호는 is one one nine, 일일구이다. 즉 전체적 의미는 The emergency number is one one nine. 긴급 전화번호는 일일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other, bother, bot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성가시게 하다, 귀찮게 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bother me. 나를 귀찮게 하지 마, 성가시게 하지 마. With 뭐뭐와 함께, your 너의, problem 문제와 함께. 즉 전체적 의미는 Don't bother me with your problem. 너의 문제로 나를 귀찮게 하지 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orecast, forecast, forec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예보 또는 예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listening to. 이때 listen to 하면 무엇 무엇을 듣다. 그래서 I'm listening to. 나는 듣고 있다. The weather. 이때 weather 하면 날씨 일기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the weather forecast 하면 일기예보, 날씨 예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m listening to the weather forecast. 나는 일기예보를 듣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opinion, opinion, opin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견해, 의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have, 나는 가지고 있다. A different, 이때 different 하면 다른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different opinion 하면 다른 견해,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다. About it, 그것에 대해, 즉 전체적 의미는 I have a different opinion about it. 나는 그것에 대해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pture, capture, capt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붙잡다 또는 포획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police, 경찰이 captured, 잡았다, 붙잡았다. The robber, 이때 robber 하면 강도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The police captured the robber. 경찰이 강도를 잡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asten, fasten, fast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알파벳 T가 이번 단어에서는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매다 또는 고정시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First, 이때 first 하면 우선, 첫째로 라는 부사가 되겠고요. 우선 fasten, 매라, 매세요, 고정시키세요. Your, 당신의 seat belt. 이때 seat belt 하면 안전벨트 또는 좌석띠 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우선 first fasten your seat belt. 우선 안전벨트 또는 좌석띠를 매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mooth, smooth, smoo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매끄러운 또는 부드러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이것은 is smooth, 매끄럽다, 부드럽다, to the touch, 촉감으로. 즉 전체적 의미는 This is smooth to the touch. 이것은 촉감이 매끄럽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inner, inner, inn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안의 또는 내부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jacket, 그 재킷은 has, 가지고 있다, an inner pocket. 이때 pocket 하면 주머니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an inner pocket 하면 안주머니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The jacket has an inner pocket. 그 재킷은 안주머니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믿다, 신뢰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rust, trust, tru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충고하다, 조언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dvise, advise, adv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긴급 사태 또는 응급 사태 라는 뜻이 되겠고요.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성가시게 하다, 귀찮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other, bother, bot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예보, 예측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orecast, forecast, forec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견해, 의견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Opinion, opinion, opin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붙잡다, 포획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apture, capture, capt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매다, 고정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Fasten, fasten, fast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매끄러운, 부드러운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mooth, smooth, smoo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안의, 내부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Inner, inner, inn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매사에 있어서 그녀를 신뢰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trust her in everything. I trust her in everything. I trust her in everything. 다음 문장은요. 이것을 어떻게 요리하는지 조언 좀 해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lease advise me how to cook this. Please advise me how to cook this. Please advise me how to cook this. 이번 문장은요. 긴급 전화 번호는 일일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emergency number is one one nine. The emergency number is one one nine. The emergency number is one one nine. 다음 문장은요. 너의 문제로 나를 귀찮게 하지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bother me with your problem. Don't bother me with your problem. Don't bother me with your problem. 이번 문장은요. 나는 일기 예보를 듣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listening to the weather forecast. I'm listening to the weather forecast. I'm listening to the weather forecast.
다음 문장은요. 나는 그것에 대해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a different opinion about it. I have a different opinion about it. I have a different opinion about it. 이번 문장은요. 경찰이 강도를 잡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police captured the robber. The police captured the robber. The police captured the robber. 다음 문장은요. 우선 안전벨트부터 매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First, fasten your seat belt. First, fasten your seat belt. First, fasten your seat belt. 이번 문장은요. 이것은 촉감이 매끄럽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is smooth to the touch. This is smooth to the touch. This is smooth to the touch. 다음 문장은요. 그 재킷은 안주머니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jacket has an inner pocket. The jacket has an inner pocket. The jacket has an inner pocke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